자, 이제 servlet 서- 그 서버 세팅이 됐으면 이제 servlet을 사용할 때는 이제 데이터 처리. 맨 처음에 들어오면 유알엘이 들어오면 데이터 처리를 먼저 하셔야 돼요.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JSP 쪽으로 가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얘는 표시, 데이터 표시에 해당되는 것으로 이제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URL 정의를 먼저 한 다음에 사용하시고요. 그 제이에스피에다 데이터 표시할 때 이엘 객체라는 걸 쓰게 되는데 이엘 객체는 저장 객체, 그 JSP servlet에서 사용되는 저장 객체를 어, 저장 객체에 있는 것을 이제 가져다가 출력할 때 출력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시고 그래서 이제 get attribute 뭐 이런 걸 안 쓰고 이제 어, 그 저장 객체 네 개가 있는데 application, session, request, page context 네 개에 저장해 놓은 것을 그냥 달러 중괄호 열고 그 다음에 이름만 그냥 쓰면 출력하 그 꺼내서 출력하게 해주는 이런 프로그램을 작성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제이에스피가 제이에스피가 데이터 표시하는 거라서 처리를 먼저 하고 데이터 표시를 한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servlet이 유알엘을 받고 제이에스피는 맨 마지막에 이제 처리되는 것을 표시하러 갈 때만 이렇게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거라서요. 그 얘는 서버 쪽에서 자바 쪽에서 제이에스피를 건드리게 되죠. 건드려서 이제 표시하는 쪽으로 가게 돼서 옛날에는 저희가 board print라는 클래스를 만들었어요. 이거랑 똑같은 거다, 이게. 제이에스피가 똑같은 거라서 이쪽으로 갈 때 위치가 중요해요? 아니에요? 안 중요해요? 위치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프로젝트 내부에만 있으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프로젝트 제이에스피로 갈 때에는 이쪽에 저희가 제이에스피를 어디다 만들었냐면 <clears throat> JSP 여기다 만들었어요. 여기다가 views 아래 JSP 여기다 만들었는데 그 web-inf가 서버 설정하는 거라서 여기에 이제 파일이 많아질 수 있어요. 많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폴더를 한 개 더 만들고 관리를 하자. 아시겠죠? 관리를 하시는데 web-inf라는 데는 이제 사용자가 여기 접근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서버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기 때문에 접근이 바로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걸 그냥 치시면 사공사 오류가 나요. 그래서 제이에스피를 바로 실행하시면 사공사 오류가 나요. 예, 지금부터는 이제 제이에스피를 바로 실행할 수 없다라는 개념으로 이제 가시면 보시면 되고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그 웹 다시 안 web app web app 바로 밑으로 만들면 이제 바로 접근할 수 있어요. 폴더 만들거나 접근할 수 있는데 web 다시 rf 밑으로 집어넣는 순간 바로 접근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데이터 처리를 한 다음에 처리된 servlet에서 여기다가 갖다 쓰는 이런 프로그램, 출력할 때만 갖다 쓰는 이런 프로그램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접근해서 유알엘을 그 URL 이용해서 이제 접근해서 호출할 수 없다. 이런 개념으로 이제 가시게 되는 거죠. 그 여러분들 프로젝트 만들 때는 servlet 개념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돼서 저런 내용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보고 계신 게 이제 servlet에 대한 대한 얘기를 이제 좀 해가지고요. servlet servlet에 해당되는 내용을 이제 get 방식, post 방식, URL 이런 거를 전부 다 해서 받아 쓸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이제 써가지고 사용해서 썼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이 장까지의 이 장 servlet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처리하는 것을 이제 쭉 썼는데, 예, 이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저희는 servlet 중에서도 method를 좀 아셔야 되는데, init method, 객체를 생성하고 초기화시킨다. 그때 이제 사용하는 생성자는 지금 거의 안 쓰, 그 생성자는 쓰지 않을 거고요. Init method 해당되는 것을 이제 써서 이거 서버가 스타트 될 때 init method를 실행하게 돼요. 그래서 init method를 저희가 처리를 해서 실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 method. 그 유알엘은 get 방식이냐 post 방식으로 나누지 않고 그냥 이제 URL 그 텍스트 이름만 다르게, 그러니까 write form, write 이렇게 해서 어 저희가 다르게 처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get 방식이냐 post 방식이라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URL 가지고 전부 다 처리하는 걸로 이렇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 요거는 서버가 스타트 될 때 같이 스타트 되면서 유알엘이 정해져요. 정해져서 그런 패턴에 들어오면 이쪽에서 잡는데, 저희는 우리가 처리하는 모든 유알엘은 다 여기서 잡아요. 다 잡아가지고 뭐 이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그래서 뒤에다가 모든 유알엘에 점 do를 붙일 거예요. 점 do 붙여가지고 처리하는 걸로 이렇게 쓰겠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패턴의 유알엘이 들어오면 이제 얘가 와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이쪽에 들어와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 그다음 처리되는 내용은 나중에 이제 프로젝트 하면서 하나하나 이제 짜보자. 아시겠죠? 짜서 사용해보자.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뭐에 대한 개념을 한 개 아셔야 되냐면 필터에 대한 개념을 한 개 아셔야 돼요. 필터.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사용자가 있고요. 서버 쪽이 있어요. 서버 쪽이 있는데 서버 쪽에서 유알엘을 요청해서 얘를 실행하려고 그래요. 실행할 때 요 가운데서 이렇게 뭔가 만들어 가지고 처리하는 거. 지금 이제 이렇게 가운데서 만들어 처리해야 될 내용이 이제 한글 처리. 한글 처리 내용을 이제 처리할 때마다 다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글 처리. 그 다음에 권한 처리. 권한 처리를 미리 만들지 마세요. 권한 처리 안 만드셔도 되고, 권한 처리. 근데 이제 제이에스피에서 그 사용자면, 일반 사용자면 보이게 하고 보이지 않게 하고 관리자면 보이게 하자. 이런 이제 메뉴들은 하셔도 돼요. 그런 것들은 처리를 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시겠죠? 만들어서 쓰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일단은 사용자가 그런 거를 그 프로그램에서 클릭했을 때는 내가 안 보이게 할 수 있는데 그 주소란에서 칠 수 있잖아요. 쳐가지고 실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막아야 돼요. 그래서 권한 처리를 필터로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필터라는 걸 이용해서 그 권한 처리나 이런 이제 저희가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레이아웃 잡는 site mesh 이런 걸 이제 필터로 잡아주셔야 돼요. 필터로 잡아서 저희가 보드만 딸랑 이렇게 만들었는데, 자, 게시판에 보드만 이렇게 딸랑 만들었어요. 근데 메인 메뉴 필요해서 메인 메뉴도 쓰고 메인 메뉴 붙이고 이제 여기 옆에도 붙이고 copyright도 붙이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결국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이게 만드는 것을 이제 처리를 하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짜실 때는 이 게시판만 짜시는 거예요. 게시판만 주기장치 짜면 그 필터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여기 이제 메인 메뉴나 copyright, 그 다음에 사이드 메뉴 이런 걸 다 붙일 수 있어요.
붙여 사용할 수 있는데 아시겠죠? 그런 라이브러리 중에 하나가 SiteMesh라는 게 있어요. SiteMesh도 배우게 돼요. 아시겠죠? 배워가지고 사용하게 되는데 걔도 필터. 그러니까 필터로 사용하시는 게 지금 이제 세 가지 필터를 작성을 하셔야 돼요. 나중에 필터 부분도 이제 배우셔야 됩니다. 얘는 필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교재에 필터 없, 없어도 진행을 해야 돼요. 어차피 진행을 프로젝트 하시려면 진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없네요. 필터가 없어요. 필터가 없어도 진행을 합니다. 아시겠죠? 진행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 할 때 되셨나요? 네, 하셔야 되고 지금은 이제 참장 JSP 기본적인 제이에스피를 다뤄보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챕터 삼 basic이니까 web app 폴더, web app 폴더 찾아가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New 해주세요. New 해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폴더를 한 개 만들어요. 챕터 삼이죠. 챕터 공삼이고요. Basic 기본적인 거 이제 basic으로 만들어서 했습니다. 창은 일단 다 닫을게요. Close 해서 닫아주시고 그 이렇게 하면은 요 폴더는 직접 접근할 수 있어요. 접근 가능합니다. 접근 가능. 아시겠죠? 예. 그 web dash rf 밑으로 들어가면 접근 불가능. 이쪽 여기 그냥 오, 그 web app 밑으로 들어가면 접근 가능. 아시겠죠? 챕터 삼 번은 이제 이렇게 접근 가능한 폴더에 들어가 있으시고요. 지금 제이에스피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여기 쓰셔야 되는데 제이에스피는 hello JSP 뭐 이렇게 만들어 보자. 근데 이거는 뭐 그냥 여기다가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예. 기본 다루기 파일명에 해당되는 것은 파일은 뭐 new 제이에스피에서 공일 underbar 공일 챕터 공일이 아닌데 공일 underbar hello 점 제이에스피로 만들어 보자. 그래서 new 하세요. JSP 파일 만들어 주세요. JSP 파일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그 공일 underbar 공일 underbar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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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bar 썼나? 아, hello 점 JSP hello hello enter JSP 이렇게 만들어 써주시고요. Body 부분에다가 그냥 이제 에이치원 태그 만든 다음에 에이치원 태그 만들어서 여기다 hello hello JSP 쳐라. 예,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할 때는 이제 얘는 바로 접근이 가능하니까 컨트롤 에프십일 누르셔, 누르셔도 돼요. 아시겠죠? 점도로 가는 순간 그냥 서버 따로 돌리고 그 URL 따로 치고 해가지고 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그냥 컨트롤 에프십일 누르시고 start server, start restart server 하셔도 되고 restart 안 하셔도 됩니다. Restart를 하셔도 되고 이제 그 계속 without restart 없이 하자 이렇게 쓰셔도 돼요. 아시겠죠? Restart 없이 하자. 제이에스피는 이제 그 restart가 안 되더라도 이렇게 hello JSP 이런 식으로 떠, 뜨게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뜨게 되는데 저희가 제이에스피를 만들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지금 공일, 공일 underbar hello 점 제이에스피를 가져다가 뭘 만들어요? 공일 underbar hello hello underbar JSP 제이에스피 점 자바를 만들어요. 아시겠죠? 얘 클래스 파일로 번역을 해야 되죠. 번역해서 사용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공일 underbar hello hello underbar JSP 제이에스피 점 클래스 파일이 생기는 거죠. 클래스. 실행은 클래스 파일의 실행입니다. 클래스 파일이 실행이 돼서 얘가 이제 out, out이라는 out 점 아웃 점 뭐 write, out 점 println 이런 걸로 이용해서 화면에 출력이 되면 이제 브라우저에 돌아와서 출력이 된다. 이런 게 이제 설명이 되시겠죠? 지난번에 한번 설명했기 때문에 바로 설명하고 넘어갑니다. 이렇게 된다. 이게 이제 기본이에요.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하면 실행되는 방법에 대해서 썼고, 얘는 맨 위에 보시면 language가 자바입니다. 자바. 자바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돼 있으시고, 한글 엔코딩은 여기 하나 유티에프 팔, 여기 파일 자체 이 자바 소스 코드가 유티에프 팔로 엔코딩 되어 있고요. 페이지 엔코딩, 이 페이지 전체적으로 되어 있는 게 유티에프 팔 코드에 맞춰졌고요. 그 다음에 브라우저에서 보여줄 때 유티에프 팔로 보여주세요 라고 이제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글 처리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되어져 있으십니다. 아시겠죠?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으시고요. <clears throat> 자, 빠르게 넘어갈게요. 빠르게 넘어가시고요. 그 백삼십, 백삼십육 페이지 보시면, 예, 그 scriptlet이라고 되어 있는 소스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scriptlet이라는 소스에 대해서 보겠는데, 그 저희가 이제 사용을 하시면서 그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얘네들은 이제 에이치티엠엘이 돼 있으니까 그 자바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그럼 자바 프로그램이 영역을 만들고 거기에 대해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위치는 아무데나, 아무데나입니다. 아무데나. 위치는 아무데나. 자바 프로그램은 그 위치를 보편적으로 그 맨 위에다가 쓰고 이제 그 얘를 출력하는 방식을 쓰게 돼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그 Hello World 뭐 이렇게 써져 있는 요 밑으로 이제 뭔가 출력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출력되는 위치를 잡은 거는 여기다 바로 출력을 쓸 거예요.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쓸 거예요 라는 얘기고, 자바입니다. 꺾쇠 표시 퍼센테이지 이렇게 쓰시면 저희가 쓸 때, 제가 쓸 때는 여기는 자바입니다. 여기는 이 부분은 자바예요. 자바입니다. 자바 소스로 그냥 쓰시면 되고요. 세미콜론 안 찍으면 오류 나고요. 아시겠죠? 자바 규칙을 전부 다 쓰시게 됩니다. 근데 얘는 이제 출력하는 위치에다가 그 출력, 출력 위치에다 쓴 거는 바로 출력 위치에다 잡고 쓴 거는 이제 바로 출력을 할 거다. 바로 이 자리에다 출력을 할 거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이 될 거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그 이 변수 선언을 자바니까 변수 선언을 여기다 했다. 변수 선언 선언하고 초기값을 써요. 초기값 지정을 했습니다. 그 int 이건 자바, 자바 맞죠? int equal 일 쓰시고 여기다 int number 일에다가는 이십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int number 이, 이 똑같은 거 복사 붙여넣기 하면 이제 틀렸다고 나오죠. 이게 number 이에다가는 십을 집어넣자. 세미콜론 빠뜨리면 얘도 오류납니다. 자바이기 때문에. 대시했죠? 그 다음에 더해서 <clears throat> add라는 변수를 쓰고 두 개를 더하자. number 일과 number 이를 더해 봅시다. 그래서 integer 타입이고요. 변수는 add고요. add. 이거 number 일과 number 일, num 일과 플러스 num 이를 더해 봅시다. 이렇게 더해서 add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이 자리에다 add를 출력을 할 거예요. 출력을 할 때 사용하는 거 여러분들이 그 제이에스피의 기본 객체 중에서 제이에스피의 기본 객체, 기본 객체 out, out을 사용하면 사용하면 이제 그 출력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티엠엘로 출력 가능. 하나, 기본 객체라는 것은 생성을 안 했는데 사용할 수 있는 거를 기본 객체라고 얘기합니다. 기본 객체라고 썼는데 이거는 이제 생성하지 않고 생성하지 않고 사용 가능, 사용 가능한 객체, 사용 가능 객체를 객체. 근데 그 사용자는, 개발자는 생성을 안 했지만 그 얘네들이 이미 생성이 되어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바 쪽 자바 프로그램에서 생, 생성이 된 상태, 파라미터로 받거나 아니면은 new에서 생성이 된 상태의 객체를 기본 객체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 전혀 전혀 생성이 안 되는데 얘를 사용한다, 이건 아니에요. 아시겠죠? 아니고 얘는 이제 그런 거를 의미한다. 그럼 여기다가 출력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 out, 이런 거 out 객체를 이용해서 out 점 쓰시면 이제 print print 여기 썼네요. 프린트 썼고 여기다가 이제 number 일 플러스 number 이는 add. 자, 여기다가 가로 갖고 사이다가 num 일 이렇게 쌍따 플러스 쓰시고 문자 이어붙이기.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기호를 넣고요. 더하기니까 플러스 기호를 넣어서 사용하고 또 문자를 이어붙이기. num 이 이렇게 는 플러스 쓰시고 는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는 add이다 플러스 add 연산된 결과를 이렇게 처리를 해서 사용하시면 얘 출력을 합시다. 그러면 어디다 출력이 됩니다. 됩니까? 이런 얘기인데 아웃은 이제 요 자리 요 자리에 출력이 된다. 이렇게 요 자리. 그 프로그램상에서는 이게 이제 사라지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시면 되죠. Hello Java에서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되시고 얘 에프십일 눌러서 소스를 확인해 보시면 소스 그 여기 출력된 거 이외에는 소스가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자바 자바 소스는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얘네들 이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그 브라우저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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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소스 보기가 있습니다. 이 페이지의 소스 보기, 페이지 소스 보기 클릭해 보시면 소스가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가 됐다. 소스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아웃 부분입니다. 아웃 부분에 여기에 끼워 넣기 위치 부분에 똑같이 끼워 넣기가 되고 있다. 되시겠죠? 그래서 아웃은 클라이언트 서버에서 클라이언트 전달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out, out으로 썼는데 아웃은 이제 저희가 클라이언트에서 클라 어, 서버에서 서버에서 클라이언트 쪽으로 클라이언트, 이 자바가 실행되는 건 서버에 실행되는 거죠. 클라이언트 방향으로 데이터 전송합니다. 데이터 전송을 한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도 다 아웃을 이용해서 쓴 거예요. 여기 있는 것도 다 아웃을 이용해서 쓴 거라서 이게 이제 브라우저 쪽으로 들어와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거죠. 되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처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요렇게 여기에 자바본입니다 라고 했던 거를 아주 유식한 말로 얘를 이제 scriptlet이라고 얘기한다. Scriptlet이라고 얘기를 한다. 아, 되시겠죠? 제이에스피에서 이런 용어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저희는 이제 그냥 자바입니다 라고 이제 썼는데 그걸 이제 사용해서 쓰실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출력을 하기 위해서 출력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사용되는 이제 게 있는데 그 백사십 백사십육 페이지 백사십육 페이지가 보세요. 백사십육 페이지 JSP, 여기는 이제 지- 그 백사십오 페이지는 그 JSP 기본 태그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백사십육 페이지 보시면 JSP 스크립트 요소라고 되어 있으면서 요소에는 중간에 scriptlet이 있어요. Scriptlet 보이시죠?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에서 자바로 소스를 한 거 이런 걸 얘기하고요. 백사십칠 페이지는 선언문도 쓸 수 있어요. 선언문. 선언문을 쓰시는 거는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 퍼센테이지 꺽쇠 표시 사이에다가 이렇게 쓰시면서 이제 선, 느낌표를 한 개 더 붙여주는 거예요. 백사십팔 페이지 맨 아래 보시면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 느낌표 이렇게 붙이면 얘는 이제 method를 의미합니다. 함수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걸 의미하세요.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수처럼 쓰니까 백사십구 페이지 같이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 가지고 쓰시는 걸 의미를 하시고요. 근데 이제 제이에스피에서 함수를 만드는 거는 정말 코딩을 하- 완전 다 하는 거라서 그 코딩 완전 다 하는 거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 쓰시고 안 쓰시고요. 그, 그 다음 백오십 페이지 아웃을 이용해서 저희가 막 이렇게 출력, 출력, 출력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아웃을 이용해서 할 때는 이제 표현식이라고 하는 것을 보통 많이 쓰시게 돼요. 표현식. 표현식이라는 걸 많이 쓰시게 되는데 이렇게 표현식을 많이 쓰시는 거는 <clears throat> 써서 사용하시는 거는 이제 그 꺽, 그 백, 백오십사 페이지 보시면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 equal 붙여가지고 변수나 값을 쓰시면 얘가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해되시겠죠? 요 저희가 이 표현식을 이용해서 여기 써보시면 br 태그 집어넣겠습니다. 여기 add 출력하고 br 태그, br 태그를 여기다가 이렇게 br, br 태그 줄바꿈해라 이렇게 써놓은 거죠. 그 출력을 한번 다시 해보실 텐데요. 저희가 얘네들을 이제 그 a 더 a 그 넘버 일 더하기 넘버 이에 해당되는 것을 여기다가 밖에다가 여기다가 한번 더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 equal 쓰시면 이거 이제 자바 변수 또는 데이터 또는 처리문 이런 걸 이용해서 출력할 수 있어요. num 일 출력하시고요. 더하기는 그냥 더하기 쓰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num 일을 출력하자 느낌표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 이 표현식이라고 얘기합니다. 표현식 num 이라고 쓰시고 예 플러스 그 필요한 요소에다가 요 플러 equal 이렇게 쓰시고 여기 나와 있는 건 그냥 찍어랍니다. 요게 이거는 문자를 이어붙이기가 아니라 그냥 플러스를 찍어라. 얘는 equal을 찍어라. 아시겠죠? 찍어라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 쓰시고 equal 표현식입니다. add add를 찍어라. 여기는 add 찍고 num 일 찍 여기 num 일 찍고 그 다음에 플러스 찍고 그 다음에 num 이 찍고 equal 찍고 그 다음에 add 찍어라. 값을 찍어라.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얘를 이제 새로 고침해 보겠습니다. 브라우저에 가셔가지고 어, 지금 이렇게 나온 거에서 새로 고침을 하시면 위에 있는 것과 동일하게 이렇게 볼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되시겠죠? 예. 이렇게. 그래서 그 아웃으로 이렇게 찍는 거하고 이렇게 찍는 거하고 사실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이엘 객체 여기 요거는 지금 이제 이엘 객체를 사용한 게 아니라 사용한 게 아니라 이제 그 여기에 대한 이 표현식을 이용해서 이제 출력하는 부분 아웃 점 이렇게 이렇게 쓰면 아웃 점 print 해가지고 넘버 일을 찍어줘라. 이렇게 이제 처리가 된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 찍고 그 다음에 플러스 찍고 그 다음에 요거 찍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찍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br 태그는 그냥 br 태그 이렇게 밖에다 쓰시면 되고요. br 쓰시면 되고요. 줄바꿈 했습니다. 줄바꿈 했고요. 저희도 이어붙이기니까 이제 표현식이라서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 equal 이렇게 쓰시면서 여기 가로 열고 닫고 사이에 있는 것을 이렇게 복사하셔가지고 여기다 붙여넣기 이렇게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아웃 점 프린트에 있는 것을 가로 열고 닫고 해서 요게 지금 아웃 점 프린트를 대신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쓰시고 요걸 가로 열고 닫고 사이에다가 써서 사용을 하시면 새로 고침하겠습니다. 새로 고침하시면 이제 똑같이 이렇게 요거는 요 위에 밑 바로 위에 있는 거는 따로따로 찍은 거예요. 넘버 일 찍고 넘버 이 따로 찍고 아웃 따로 찍고 아웃 점 프린트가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세 개 들어가 있고 물론 여기 에이치티엠엘 부분도 아웃 점 프린트로 찍고요. 요거는 그냥 한 개로 쫙 찍은 거죠. 한 개로 이렇게 해서 요 위에 있는 거 가로 갖고를 쭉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아웃 아웃 점 프린트 대신에 퍼센테이지 이퀄 찍은 거고요. 쓴 거고 그 다음에 가로 갖고 사이에 있는 거를 여기 데이터 여기 부분에다가 쭉 집어넣으면 이대로 찍힌다. 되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나 이렇게 보시나 똑같이 보이셔야 돼요. 아, 이게 이거구나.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쓰는 거구나. 이걸 아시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 scriptlet, 이렇게 밑에 있는 거는 이제 표현식을 이용한 거라서 그 표현 주석 처리는 꺾쇠 표시 퍼센테이지 쓰시면서 그 빼기 두 개를 쓰시면 이게 JSP 주석입니다. 얘는 이제 JSP 주석. 그 에이치티엠엘 주석이랑 많이 다르죠? 예, 얘는 소스 자체가 나중에 에이치티엠엘로 만들면 소스 자체가 사라지게 돼요. 사라지게 되고 얘는 이제 표현식, 표현식, 표현식을 이용한 출력. 이렇게 제이에스피의 표현식, 꺾쇠 표시 퍼센테이지 이퀄, 이게 표현식입니다. 아시겠죠? 표현식을 이용해서 사용한 이제 출력에 해당되는 것을 보신 거고요. 요 위에 거는 이제 scriptlet에 해당되는 것으로 자바, 자바스럽게 아웃 점 프린트 이렇게 쓰시면 출력이 된다. 이거는 아웃 점 프린트 대신에 이렇게 쓴다. 그 가운데에 있는 거, 가로각 사이에 있는 것을 집어넣어서 출력을 하시면 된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함수를 쓸 수 있고 주석, 이렇게 주석 보여드렸습니다. 주석. 제이에스피의 주석입니다. 제이에스피의 주석. 에이치티엠엘 주석이랑 좀 다른 거는 이제 에이치티엠엘은 꺾쇠 표시 느낌표 빼기 두 개입니다. 이게 요거는 에이치티엠엘, 에이치티엠엘의 주석. 이거는 엠엘로 되어 있는 모든 엠엘 밖에 맨 끝에 확장자에 엠엘, 엠엘로 끝나는 끝나는 파일의 주석입니다. 끝나는 파일들의 주석. 이게 이제 꺾쇠 표시 느낌표 빼기 두 개입니다. 이게 엑스엠엘 뭐 이렇게 엑스엠엘이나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엠엘로 끝나는 파일들에 해당되는 것의 주석은 저렇게 쓰게 되고요. 되시겠죠? 주석이고 요거는 이제 제이에스피의 주석입니다. JSP 주석.
되시겠죠? 이건 자바 주석과 동일하세요. 자바 주석에 해당되는 거 동일하시다. 이 표현식 써놨습니다. 표현식 출력. 그 다음에 꺽쇠 표시 포인트 느낌표를 써서 이제 function을 지정할 수 있는데 function까지 지정한다 그러면은 디자인 제이에스피가 원래 디자이너에 맞춰 가지고 쓴 건데 그거 너무한 거죠. 얘네들 function까지 지정해서 써라는 것은 좀 너무해 가지고, 아시겠죠? 그런 것까지 개발하라는 얘기는 이제 자바 하는 사람한테는 뭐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면 좀 쉽지 않다. 백오십육 페이지에 주석 있습니다. 주석. 주석까지 처리를 해봤고 됐죠? 그리고 백오십구 페이지 보면 이제 그 한 줄 주석, 요거는 한 줄 주석과 범위 주석은 자바 주석과 또 동일합니다. 자바 주석에 해당되는 것을 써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다. 되셨나요? 예.